예, 지난 시간에 막달라 마리아가 중세시대 창녀, 창녀로 낙인이 찍혀서 그렇게 세상에 알려졌지만, 어, 가톨릭, 어, 가톨릭에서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자신의 과오를 인정하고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가 아니라고, 어, 정정을 했다고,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어, 초기 기독교인들은, 어, 막달라 마리아를 사도 중에 사도라고, 예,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 이유는, 어, 복음서에 나타난 막달라 마리아의 삶 때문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마귀가 들렸었는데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후에 제자가 되었고, 어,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예수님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습니다.
네.
결정적으로 남성 제자들도 두려워서 도망친 그 예수님의 십자가 현장에 끝까지 용기 있게 남아서 예수님의 임종을 지켜봤고, 뿐만 아니라 부활한 예수를 처음 목격했고 다른 사도들에게 부활, 예수님의 부활의 사실을 어, 전할 정도로 예수님에게 아주 신뢰받던 제자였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백 년 전후에 로마의 주교였던 히폴리투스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분이 이제 아가서 주석을 썼어요. 거기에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부활을 목격한 여인들을 사도들에게, 어, 보내진 사도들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음.
어, 이 여인들의 리더였던 막달라 마리아는 그래서 이제 사도들에게 보내진 사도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런 사실이 후대에 전승되지 않고 오히려 이 막달라 마리아를 창녀라고 낙인을 찍었을까? 알 수 있는 단서가 좀 있는데요. 어, 천구백사십오 년에, 사십오 년 십이월에 이집트의 나그함마디라는 지역에서 외경으로 불리는 문서들이 대량으로 발견됩니다. 이 문서에 보면은 이제 그 마리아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빌립복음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구세주의 동료 막달라 마리아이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녀를 나머지 제자들보다 더 사랑하셨으며 그녀에게 자주 입맞추곤 했다. 여기서 이제 입맞추다는 표현이 이제 친밀한 표현이죠. 나머지 제자들은 이에 마음이 상하였다. 그들은 예수께 여쭈었다. 왜 우리보다 저 여인을 더 사랑하십니까? 구세주께서는 그들에게 왜 내가 저 여인을 사랑하는 만큼 너희를 사랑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요. 도마복음 백십사 장을 보면 이렇게 또 기록되어 있어요. 시몬 베드로가 여자는 생명을 얻을 자격이 없으니 마리아를 내보내자 어, 라고 하자 예수가 대답하길 나는 그녀를 인도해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고자 한다. 그녀는 너희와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영이 될 것이다. 온전한 사람이 된 여자는 하늘나라에 들어가게 되리라. 어, 이 두 가지 표현을 보면 어, 여성을 남성보다 약간 불안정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 여성은 불완전한 남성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예, 고대인들의 생각에는 여성은 남성보다 부족하고 열등한 존재로 인식하는 그 인식이 이런 복음서에도, 그러니까 이 외경의 이 문서 속에도 담겨 있음을 우리 볼 수 있습니다.
예, 빌립복음, 도마복음보다 먼저 발견된 마리아 복음이라는 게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것이 막달라 마리아의 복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마리아 복음서 오 장에 보면 베드로가 마리아에게 하는 얘기가 나오는데, 어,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기에 예수님의 말씀 중 우리가 모르고 듣지 못했던 말씀을, 어, 이야기해달라라고 이렇게 베드로가 마리아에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마리아가 베드로와 제자들에게 환영, 환영, 비전이죠.
음, 네.
환영 속에서 예수님께 받은 가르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 구 장에 보면, 어, 안드레가 자신이 들어왔던 말씀과 다르다고 이제 의문을 제기하는데 베드로도 여기에 동조하는 게 나오는데요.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주님께서 우리에게는 말씀 말하지 않으셨던 비밀을 우리보다 우선해서 여자에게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음.
어, 우리가 관습을 받고 여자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정녕 그분께서 우리 모두를 두고 이 여자를 택하셨다는 말입니까? 어, 그러자 레위가 베드로를 책망하면서, 어, 예수님이 자신들보다 막달라 마리아를 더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녀를 거부하지 말고 오히려 자신을 부끄러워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네.
어, 이것이 마리아 복음서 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빌립복음, 도마복음, 마리아 복음서가 성경에 포함되지 않은 문서여서 여러분들이 생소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하지만 초기 기독교 공동체가 소중히 여겼던 문서이기에 우리에게 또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어, 이런 복음서들을 통해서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말씀을 다른 사도들에게 가르쳤고 또 그것을 불편하게 생각했던 베드로는 마리아를 제자 공동체에서 내보내고 싶어 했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막달라 마리아가 기독교 역사 속에서 폄하되고 배제가 된 것이 베드로가 초대교회의 주도권을 잡으면서 자연스럽게 베드로와 경쟁 관계에 있던 마리아가 사라지게 되었다는 주장을 한 학자들이 있는데 그 주장이 상당히 신빙성이 있습니다.
음. 네. 앞서 마리아를 사도로 인정한 삼 세기 로마의 히포티, 히포리투스 이외에도 십이 세기에 유명한 프랑스 신학자인 피터 아벨라르와 가톨릭에서 성인으로 인정받은, 어, 클루니의 휴, 어, 클레보르의 버나드 같은 분이 이 막달라 마리아를 사도 중에 사도라고 인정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세와 근대 이후에 오랫동안 사도라기보다는 창녀란 이미지가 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있었는데, 가톨릭에서는 천구백십육 년 프란치스코, 지금 현재 교황이죠. 다시 한번 막달라 마리아를 사도들의 사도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개신교 경우에서도 성공회는 이 막달라 마리아를 성인으로 인정합니다. 미국의 복음주의 루터교도 막달라 마리아를 사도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미국 장로교 출판사에서 발간한 목-, 장로교 목사를 위한 안내서에서도 막달라 마리아를 사도 중에 사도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여성 사도가 만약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전에 시간 살펴봤던 어, 로마의 유니아, 유니아와 어, 다른 한 명은 바로 이 예수님 임종을 지키고 부활의 첫 증인이 되었던 이 막달라 마리아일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들의 이름을 어, 남성들 사이에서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초대교회처럼 오늘 교회에서도 여성들의 지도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보다 많은 기회와 어, 보다 많은 자리를 제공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